2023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죠. 연말이 되면서 다양한 시상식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연기대상, 가요제 이외에도 패션, 디자인 등 산업 분야별로도 시상식이 열리죠. 업계 사람들이 함께 교류하고 우수한 결과물을 축하하며 영감을 얻는 소중한 자리입니다. 그 중에 매년 서울에서 열리는 디자이너들을 위한 특별한 축제가 있습니다. 2016년도에 시작해서 단 7년 만에 아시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디자인 어워드가 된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입니다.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의 존재 이유는 명확합니다. 아시아의 뛰어난 디자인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죠. 놀라운 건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는 개최 장소도 서울일 뿐만 아니라 운영 주체도 한국 기업이라는 것이에요. 2008년 공모전 미디어로 시작한 디자인 소리인데요. 디자인 어워드 미디어 운영을 시작으로 한국 디자이너들의 교류와 도전을 이끌어온 기업입니다. 공모전 미디어를 운영하던 디자인 소리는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아시아 디자인이 꼭 해외 어워드로만 인정을 받아야 할까? 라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을 넘어 아시아 디자이너들이 세계로 나아가는 발판을 직접 만들기로 결심했죠. 디자이너들에게 어워드 수상은 의미가 정말 큽니다. 디자인 역량이 남다르다는 걸 증명해주니까요. 클라이언트나 다른 디자이너들에게도 신뢰를 줄 수 있어 비즈니스 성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디자이너 본인이 자기 실력에 확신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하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래서 많은 디자이너들과 학생들은 글로벌 시상식을 동경하고 도전하죠. 그렇기에 디자인 소리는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를 정말 내실 있는 어워드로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세계적인 어워드가 되어야 더 다양한 아시아 디자인이 전 세계에 소개되고 디자이너들과 학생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테니까요. 이를 위해 디자인 소리는 심사 과정부터 전용 폰트까지 지난 16년 어워드 전문 기업을 운영하며 쌓은 노하우를 총동원했습니다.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가 단기간에 글로벌 어워드로 불릴 수 있었던 데에는 엄격하고 공정한 심사 과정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온라인 블라인드 방식으로 선배나 동료 디자이너들의 언급, 현장 분위기 같은 변수들이 원천적으로 차단되죠. 담당 작품도 자동 배정돼서 사전 청탁 등 부정행위를 방지합니다. 1차와 2차 심사위원도 모두 다른 인원으로 구성하죠. 최대한 같은 상황에서 디자인에만 집중하여 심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 거죠. 덕분에 신인 디자인 스튜디오나 개인도 공평하게 경쟁할 수 있죠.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는 디자이너들의 자부심과 신뢰가 되기 위한 디테일에도 신경 썼습니다. 모든 수상자는 오사카 예술대학 타카하시 요시마루 교수가 설계하고 전용 폰트로 실적을 담은 상패를 수여받습니다. 트로피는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 로고와 우주를 모티브로 디자인했고 3D 프린팅으로 제작했습니다. 남다른 디자이너의 증표라는 인상을 주죠. 이렇게 구성된 위너 패키지는 기존 글로벌 디자인 어워드와 비교해도 훌륭하다는 호평을 받습니다. 디자이너들을 위한 가치를 다각도로 고민하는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는 디테일의 힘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습니다.
전 세계 40여 개 국가에서 매년 2천여 개 이상의 작품을 응모하죠. 현대카드 플레이트, 겐조 향수병 디자인 등으로 유명한 카림 라시드가 2019년도부터 3년 동안 심사위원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현대 상업 디자인의 거장이 심사위원장이 되었다는 소식은 큰 화제가 되었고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의 가치도 올라갔습니다. 이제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는 더 넓은 미래를 그리고 있습니다. 아시아를 위한 철학, 정신이 담긴 디자인이라면 누구나 출품할 수 있게 문을 넓혀뒀어요. 자체 온라인 전시회, 보도자료 배포 등 커뮤니케이션도 강화해 디자이너들의 꿈의 무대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 2024에서는 일본 디자이너 업계의 참여 유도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어서 더 다채로운 작품들이 선보여질 예정입니다. 아시아 디자이너들의 자부심에 한 걸음 다가선 아시아 디자인 프라이즈가 공정성과 신뢰라는 가치를 통해 수상자들의 자랑이 되는 글로벌 브랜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